고맙습니다. 다리가.
아이고, 그래도 우리 저 누님은 잘 살았네. 다리야 고맙다 안 했지? 밤에 가가지고 다리를 깨끗하게 씻으면서 웃으면서 아이고 고맙다, 사랑해, 미안해. 어? 그래 얘기를 해줘야지. 자, 따라해봐요. 자, 다리야 다리야 고맙다.
다리야 다리야. 고맙다.
사랑해.
사랑해.
수고했어.
수고했어.
앞으로도 수고 좀 해도 사랑한다.
앞으로도 수고 좀 해도 사랑한다.
왼발은 두드려주고 토닥토닥 오른발은 문질러주고 해보자.
왼발은 두드려주고 토닥토닥 오른발은 문질러주고 해보자.
토닥토닥 두드리고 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셋 둘 셋 넷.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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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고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얼씨구 잘한다. 좋다. 하나 둘 one two. 저 우리 여 뒤에 저 진달래 꽃 옷 입으신 분이 와봐. 빨리 와봐. 며느리. 며느리 빨리 와봐. 빨리 와봐요. 오늘 저 우리 예쁜 며느리가 하는가 한번 보자. 그래서 우리 엄마들한테 자, 잘하면은 엄마들한테 용기를 못 주는 거고 못하면은 어른들한테 용기를 주는 거예요. 아이고, 자, 오른발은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왼발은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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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이거 봐라. 봐봐, 잘 안 된다 그러지? 아니, 젊은 세대기가 어른들 앞에서 잘 안 된다 이러면 우리는 어째 살아가나요? 내 나이 때 봐라 이러지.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자, 잘 되도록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긍정적인 말을 항상 해. 아, 나는 그게 잘 안 돼 이러지 말고 네, 한번 해볼게요.
맞다 그 말.
내가 이래.
그래 그 말 딱 맞다.
못해도 박수 쳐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지.
그래.
아이고 잘 안 돼 이러면 엄마들은 자, 한번 해봐.
그럼 다 실패하고 못하잖아.
자, 오른발은 토닥토닥, 왼발은 쓰담쓰담. 자, 시작. 오른발은 토닥토닥, 왼발은 쓰담쓰담. <laughs> 자, 한번 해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박수, 박수. 와. 그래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줘, 박수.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자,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고 나오라고 하면은 퍼뜩 나오시면은 그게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맞다, 맞다.
아니, 뭐 처음부터 잘했나?
그래.
그래가 이제 집에 가서 아들하고 연습해가지고 다음에 오면 잘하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봐봐, 우리가 연세가 이렇게 드셨지만 젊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내가 이렇게 공부를 여기 한 1년 오면은 젊은 분들하고 가서 박수 치는 거 시합하면 우리가 대박이지요. 안 해봤잖아, 저분. <laughs> 그래요. 아주 잘하셨어요. 제일 중요한 거 행복박수. 행복박수. 자, 따라하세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자, 큰 소리로 박수 치면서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마지막에 나는 내가 정말 좋다 하고 야!
야!
합니다. 자, 박수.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야! 아이고, 잘하셨어요. 한 번 더. 조금 더 빨리. 이제 이번에는 고등학교 수준.
나는 내가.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야. 아, 너무 잘했어요.
아,
요거는 잘하죠. 근데 자, 지금부터 이제 어려운 걸로 들어가.
어,
요거는 대학원 박사 수준이야. 박사 수준. 자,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근데 말을 먼저 하고 박수를 뒤에 치는 거예요. 요렇게 또 설명하면 더 어려워져.
맞아.
<laughs> 자, 나는 내가 정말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자, 한번 해봐요. 자, 시작. 나는 <laughs>
나는 내가. 아이, 이게
말을 먼저 하라고, 말을. 박수 치지 말고. 나는 내가 정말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야! 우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네 번 하는 거예요. 네 번.
네 번.
네 번. 나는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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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말 좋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자, 이번에는 두 번. 두 번.
어,
나는 짝짝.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야.
아니, 그런데 우리는 잘하는데 이쪽에 오빠가
어, 나,
약간 좀 <laughs> 약간 틀리겠어요.
어,
좋아요, 잘했어요. 이번에 진짜 어려운 거야.
어,
이 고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은 잘해요. 한번 딱 가르치면 대박이네. 나 짝, 는 짝. 자, 시작. 나, 는.
나는,
어렵지? 아, 이게 그래서 내가 뒤에 거꾸로 한 건데.
어,
자, 나 짝, 는 짝, 나, 는, 내. 다시 시작. 나, 는, 내, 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요. 박수, 박수. 아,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하루에 자기 이름 부르면서 세 번을 사랑한다고 하라래요. 그래야 후회 없이 산다고 그래. 자, 뭐라고 하냐면, 기영아 사랑해, 기영아 사랑해, 기영아 사랑해. 이거를 하루에 화장실에 앉아서 하든지 차에서 하든지 세 번 하라고 그래. 세 번. 그러면은 고통이 사라지고 사랑을 하게 된대요. 자, 한번 해봐요. 자, 뭐라고 한다고 해?
사랑해.
아니, 자기 이름 부르고.
아, 박만선, 사랑해. 나는 좋다.
<laughs> 자, 양기영 사랑해 한 번만 하자 오늘은.
사랑 해.
자, 자기 이름 부르고 또 내 이름 부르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김하양 남선이 네.
잘하셨어요.
사랑해 말고 웃는 사람은 이게 더 사랑해.
예, 그래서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늘 와서 웃자 이런데 웃자 할 때 아이고 몸도 아프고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자꾸 웃으라 카노 그러지 마. 그럴 때 웃어도 여기 나오잖아요. 뇌는 가짜 웃음과 진짜 웃음을 구분할까요? 못할까요? 우리 머리는 내가 아프고 막 피곤하고 누가 욕을 해도 <laughs> 웃으면 머리에서 웃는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짜증낸다고 생각할까?
웃는다고 생각하지.
그렇지.
그럼.
그러면 화날 때 웃으면 머리에서는 화났다고 생각할까? 웃는다고 생각할까?
근데도 웃는다고 생각하는 거야.
화날 때 웃어도 머리에서는 웃는 걸로 생각한다.
어, 어. 그래 말이야.
왜 그러냐면 얼굴에 신경세포가 있어가지고 이게 머리로 전달된다.
내 말 딱 맞네. 어.